τεθεμελιώθη γάρ. 왜냐하면 그것이 기초를 두었기 때문이다. 왜 무너지지 않는데요? Ἐπὶ τὴν πέτραν. 바위 위에 기초를 뒀기 때문이다. 예수님 위에 기초를 뒀기 때문이다. 근데 대부분 보면 자신의 재산의 기초를 둬요. 그 다음에 자존심의 기초를 둬요. 명예의 기초를 둬요. 이 세 가지가 상처가 되면 떠나요. 넘어져요. 자, 주초합니다. 의역은 주초를 놓은, 직역은 기초를 두었기 때문이다. 와디 지역이 아니고 바위에 대했다는 거예요. 무슨 욕을 먹어도 난처해도 헌금을 요구해도 뭐를 요구해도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흔들리면 이게 교회를 나가고 안 나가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천국 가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요. 천국과 연결되고 천국이신 예수님과 연결돼서 그래요. 자, 주초를 놓다 합니다. τεθεμελιώθη. 동사, 직설법, 과거 완료, 수동태, 3인칭 복수. 예수님이 놓아주신 수동태니까 과거 완료, 과거에서 직접 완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요동치지를 않는 거예요. 지금 놓은 게 아니에요. 지금은 뭐예요? 고난으로, 와디 지역의 고난으로 하나님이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지금.